드릴게요.
네, 서울스쿼시 강남점 점장 김형빈이라고 합니다. 공을 칠 때는 정지 상태에서 치고 오른 발 둘 치고 나이스.
치고 우와!
오.
야!
자, 치고 한 번 더 치고 그렇죠.
야! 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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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레슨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제 허벅지 불타고 있어서 레슨은 여기까지 배워보도록 하고요. 경기 룰도 좀 궁금하거든요.
경기 룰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친 공이 앞벽에 반드시 한 번은 맞아야 돼요.
네. 네. 아.
어, 그리고 상대가 투바운드 되기 전에 또 받아주셔야 되는 거고, 옆벽 먼저 맞아도 상관없는데 앞벽에는 맞아주셔야 돼요.
아. 무조건 맞아야 돼요.
네, 그런 식으로 약간 주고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보통 한 경기에 몇 분 정도?
랠리가 길어지면은 뭐 십일 점 세트로 한다면은 선수들 같은 경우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정도.
어, 잘할수록 그럼 랠리가 길어지겠네요?
네. 그렇죠.
그럼 혹시 제가 오늘 이 정도로 배웠을 때 좀 도전해볼 만한 랠리 개수를 정해주신다면 몇 개가 정도가 될까요?
네. 도전은 열 개.
그럼 열 개 런지를 해야, 해야 된다는 말이네요?
공을 잘 치시면 런지를 안 해도 되겠죠. 가만히 서서 치면 되죠. 네.
어, 그러면 열 개로 한번 목표를 잡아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힘들어요. 어, 이렇게 한번 배워봤거든요, 스쿼시를. 근데 확실히 테니스보다는 하는 방법은 되게 쉬운데 그만큼 체력 소모도 많다. 힘들어요, 사실. 도전이고 뭐고 집에 가고 싶거든요. 그래도 일단 어, 선생님께서 정해주신 한 열 개를 목표로 해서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일단 제가 습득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아시죠? 열 개를 치려면은 좀 쉽게 쳐야 되는데? 서브를 포함하지 않는 거죠, 랠리는? 아닌가? 어? 아, 밑으로 치면 안, 위로 쳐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래서 열 개가 어렵다는 거구나. 어떻게 해야지 열 개 성공할 수 있을까? 앞으로 보내야 돼. 여기로 보내고, 그리고 세게 쳐야 돼. 근데 힘을 주면 안 돼. 키포인트는 정말 담백하게 쳐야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만. 살살. 근데 너무 열심히 배워가지고 제 허벅지가, 근데 확실히 재밌긴 해요. 혼자 해도 돼서 좋다. 난 친구도 없는데. 나는 힘이 약하니까 앞에 있어야 돼, 민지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로만 이렇게? 아, 아, 이거 어떻게 해. 이야차! 포도알. 편의점에 이렇게 생긴 젤리가 있어요. 먹으면 안에서 과즙이 터지는.
공을 조금 달궈요.
공을 달궈요?
공을 달구면 공이 뜨거울 때, 그럼 공이 잘 튀길 거야.
무서운 선생님이셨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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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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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laughs> 그러면 이제부터 아, 근데 아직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아,
근데 그 치는 건 안 돼요.
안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약간 난이도를 조절을 하셔서 요렇게만.
와, 이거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이거는 될 것 같아요. 밑에 소리로. 그렇죠. 또, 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알고, 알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으아야!
지금 손목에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자꾸 쳐져 있거든요. 공 치실 때 이렇게 이걸 훅이라고 하는데 공 임팩트 순간은 항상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네. 네.
이래야지 계속 공을 들어 올리니까 이렇게 손목에 힘 딱 주고 손목을 내 몸쪽으로 당겨놓고 꼭 성공하셔요.
아, 네. 아, 아. 한번 해볼게요. 혹시 만약에 필요하면 네, 도움 요청하겠습니다.
네. 꼭 필요하면 부르세요. 네. 네.
네. 지금 한 시간? 한 시간 됐는데 와, 진짜 엄청 힘들어요. 물 좀 마시면 안 돼요? 음료수 먹고 싶죠? 음료수 있어요? 주세요. 아, 진짜. 뭐 왜요? 뭐 또, 뭐 또 이미 도전 있잖아요. 열 개 하는 거. 또 작은 도전이 있어요? 좋습니다.
이번 해볼 미니게임은 맞춤법 게임을 준비했어요.
오!
제가 카카오, 카카오톡으로 한 문장을 보내드릴 건데요.
네.
십 초 이내에 맞춤법이 틀린 부분을 찾으시면 돼요.
몇 문제인데요, 총?
어? 한 문제만 맞추셔도 돼요.
냉. 아니, 근데 이거 읽을 시간을 줘야죠. <laughs> 아니, 이게 읽을 시간을 줘야죠. 많은 감정을 불러 띄고 일으켰습니다. 다시 한 번 붙이고 읽고 싶은 불러 띄고 일으켰습니다. 한 번 붙여야죠. 자, 다음 음료수 일단 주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역시 운동엔 파워에이드 광고 주세요. 어, 오늘 딱 의상도 파워에이드인데 근데 열 개가 진짜 쉽지가 않아요. 나 혼자 엉망진창인데 이걸 하려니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해보겠습니다. 자, 도전 한번 해볼까요? 이제 제가 오늘 한 시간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혼자 서브하고 이런 건 거의 불가능하고 이 벽을 맞춰서 열 개를 성공하면은 성공인 걸로 하겠습니다. 도전! 빠밤! 할게요. 열 개. 둘, 셋! 이야! 잠깐만! 자, 미니게임 하나 더 하시죠. 두 번째 도전. Let's go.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성공! 아닌가요? 아, 벽 한 번 맞았어요. 근데 무너지지 않았죠? 이거 룰 그러면 다시 정해요. 양심 고백하면은 한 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튀었어요. 세 번째 도전으로 그러면은 쇼부 보시죠. 그 만약에 이렇게 된 거는 개수에 안 칠게요, 그러면. 진짜 마지막 도전. Let's go. 힘 다 뺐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성공했습니다. 앞으로 스쿼시 여신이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근데 이게 조금 연습하니까 훨씬 진짜 쉽네요. 재밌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제가 해보겠습니다 도전으로 스쿼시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일단 선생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셨어요. <laughs> 어, 공 봐야지, 공 봐야지, 준비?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해서 너무 재밌었고, 스쿼시를 해본 소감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히려 팔 힘은 없어도 되고요. 정말 유산소 운동 위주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치는 맛도 있고 되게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같이 칠 사람이 없잖아요. 이제 스쿼시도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 스쿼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다음에 해보겠습니다로 배워볼 만한 그런 스포츠도 좋고, 아니면 도배, 토복, 공사, 뭐 벽돌 나르기 이런 것도 좀 어렵긴 하겠다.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제가 적어주신 거 진짜 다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반이요? 암벽 등반 해야죠. 못하세요? 암벽 등반 못하세요? 하셔야죠. 채널 리뉴얼 된 만큼 이제 여러분이랑 소통도 많이 할 거고 댓글도 다 볼 거니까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여기 서울
훅! 훅! 원래 인생은 도전의 연속인 거 아시죠? 정리도 훅! 아, 잠깐만! 슉! 아, 나 농구 진짜 잘하는데. 농구도 한번 하시죠. 저 농구 진짜 잘해요. 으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안녕하세요.